봐, 니가.
나 안 줄 건데?
응? 안 거야?
얘 못생겨서 안 주나.
<laughs> 얘 딱 봐도 수컷, 수컷같이 생겼다, 좀. 야옹아, 너 뭐 줄까? 뭐 먹을래? 저렇게 쳐다보는데 안 줄 거야? <laughs>
난 강아지 파야. 이 김밥 주던가.
안 된대.
그럼 이거는 계란말이 김밥이랑 비싸서 안 돼.
조그만 거 하나 줄까?
안 먹었어.
다 먹었네, 진짜. 조그만 거 하나 주자. 이거 줄까? 일로와. 먹어. 뭐 식빵이 생각나. 먹어. 그거 아니야, 임마. 옆에, 옆에 있잖아.
인사도 없이 가는 거야.
<laughs> 인사는 해야지.
아, 이거는 짜서 주면 안 되겠다.
야, 진짜 짜다. 지금 먹었어.
짜서 고양이 주면 안 될 것 같아.
줘도 돼.
뭐야, 뭐야.
안 주니까 화났잖아.
쟤, 쟤 와서 도망간다.
아, 쟤 때문에 그래?
알았어, 일로 와봐.
김밥 줬어?
응. 너 놀라.
야, 너 소문났어. 호, 호구라고. <laughs> 여기 김밥 주는 호구 있다. 일로와, 양이야. 양이.
내가 여기 대장인가 봐. 제가 쟤 보고 도망갔잖아.
양이야. 너무 멀리 준 거 아니야?
먹어.
와, 샐러드 안 먹어. 얘, 얘 귀엽게 생겼네.
우리 식빵이랑 똑같이 생겼어.
와,
왜 안 먹어? 짜다는데? <laughs> 짜대.
야, 얘 맛있게 먹었잖아. 일로 와봐. 고양이 일로 와봐.
야, 쟤한테 뭐 얼마나 준 거야?
양파 주스 안 먹어. 커피 어딨어?
예.
이거 똑같은 거야?
어, 라떼.
자연스럽게 그냥 뜨거운 거 갖고 오지.
뜨거운 거 가서 다 식어. 나 쟤 안 먹어.
고양이 잘한다. 여기 있어. 싸운다. 그래도 잘 줬던 걸 또 뺏어서 얘 주냐. 근데 다시 왔, 다시 왔는데 자기도 없대잖아.
응? 왜 다시 왔어?
얘 왔다고.
근데 쟤 암치 같은 놈이 소고기만 빼놨어, 저기. 소고기만 먹고 있잖아. 응? 여기로 왔다. 어? 어떻게 일로 왔냐? 저 밑으로 해서 이렇게 물 수 있나 봐.
왼쪽으로 올라왔어. 어, 또 왔어.
어, 뭐야?
또 왔어. 고양이, 고양이 파티네.
네, 내가 뚱뚱한데.
왜 삼색냥이네?
삼색냥이가 유전적으로 무조건 암컷이냐?
어, 무조건이야. 간혹 아닐 수도 있겠지 뭐. 어디나 돌연변이 있으니까. 근데 거의 맞다 보면 돼.
아니 뭐야? 아니 뭐야?
왜 그래?
아니, 말을 한다.
이거 내놔. 안 돼.
어,
뭐라는 거야?
얘네 뭐, 얘네 말을 해.
뭐라고? 한 명 더 왔다. 야, 빨리 하나 더 줘.
얘 뭐야?
이-
얘네
이래서 아파트에서 고양이 싫어한다니까.
알았어, 옛날 일로 와. 김밥 줄게.
지금 이 소리 있지? 뭐야, 조심해. 지금 이 소리가 쟤네 발정 나면은 서로 싸우고 그러면서 막 새벽에 계속 울려, 이게 아파트에서.
맘마 왔다. 맘마 왔다. 여기. 맘마 왔다. <laughs> 김밥을 가운데 사이 떨궈주면 못 먹겠지.
음, 안 돼, 안 돼. 괜히 막 바늘 같은 거랑 섞여봐. 우와! 이러는 거 같잖냐?
자, 고양이 울음소리가 애기들 울음소리랑 비슷하댔는데
나 진짜 똑같아. 응? 먹는 소린데, 이거 얌얌얌.
얘네 싸우는 거야, 이거?
모르겠어. 유튜브에 올려볼게.
음,
사람들이 알려주겠지. 노는 거 같진 않아.
음. 아, 여기서 보인다, 얼굴. 얘 도대체 뭐 하는 거지?
얘들아, 싸우지 마. 더 줄게.
영역 싸움인가? 고양이 영역 동물이잖아.
응.
근데 얘네 다 가족 아니야?
아, 고양이 지금 고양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지름 갈아야 되는데.
응.
야, 그만해. 그만해, 얘들아.
와, 이거. 야, 내 손가락만 해. 내 손가락보다 작아.
어차피 거기 늘 거니까.
와.
어, 늘 거니까 다 챙겨.
야, 이거 내 연못에 키울게.
어.
<laughs> 내년에 먹자.
얘는 아직 민물 장어로 성장 가능성 있잖아.
아, 우리 장어도둑.
오늘 쏴서 모른 척 말아요.
야, 장어 먹더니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네. 이놈의 새끼. 또 뺏어 먹으려고. 어디 갔지?